주머니가막 밖으로 티 나왔네. 아이 씨 어서 빨리 <laughs> 그대로 튀어 일부러 그뭐 일부. 나오는 부분도 안 세고 엘보 쪽도 안 세고 레듀셔도 안 세고 이제는 저기 저 그때 집수정 집수정 쪽만 보 빨리 와, 밥 먹자. 진은 이따 먹을 거야. 음. 알았어. 10리터. 아, 유카미. 빨리 와. 아, 오늘. 너무너무 힘들었어. 오늘은 왜냐? 일이 힘든 건 이해를 해, 일이 힘든 거는. 그런데, 응. working time is until 5 잖아. 응. But today I work until 6.20. 6시 20분까지 일을 했어. 그게 응. 왜 그게 힘드냐면은, 이게, 5시가 5시 에 끝나니까 이제 끝나는 시간에 맞추기 위해서 막 둘이 나게 한단 말이야. 그런데 5시가 넘어서까지 일을 했다는 얘기는 그만큼 일이 많이 밀렸다는 얘기거든. 응? 그래 가지고 어쩔 수 없이 막 그걸 그냥 빨리 5시 땡 됐다고 해서 집에를 갈수 없는 상황이에요. 현장 상황이에 그러면은 6시 20분까지 반드시 해야 될 일이란 얘기야. 그러니까, 늦게라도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그만큼 힘들었던 거지. 아, 몸무게가 졸지 4kg가 빠져버리네. 아주 좋은 현상이야. 왜? 아이아이 아니. 그 버터 슈림이라고 버터 슈림 응. 너 맛있는 거 같아. 아주 맛다 그랬 열무김치 내가 좋아합니다. 소라지 스 i g h t s w e 포티도 이건 무슨 거야? 치킨 속. 치킨 숲? 필리핀 음. 스타일이야. 음. 뭐라미국 음. 삼계탕 같은 거. 삼계탕 하나만. 삼계탕 가이 따로 있어. 알잖아. 삼계탕 하려면은 이게 아니라 아디퍼런트네 아니요. 아. 디퍼런트. Yeah. 아... Uh. 그래서 기름을 걷어내고 한번더 해서 깔맞 얘기야. 빨리 t after that is more delicious t h c n one why? 아... Ufat. Hmm. <laughs> okay, what? Imagine. I slice like this. Hmm, crashing. Mama, ini cukup je because you will